2023년 7월 21일입니다. 금요일이죠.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 백성으로 살기를 결단해보는 말씀 우물 그 안, 예레미야 17장 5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뒤집어 말하면 사람을 믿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람에게 의존해서 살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는 누군가 조금 힘이 있으면, 재력이 있으면, 권력이 있으면 거기에 자꾸 기대려 그러죠. 왜냐하면 무언가 그에게서 얻을 것 있다 생각되어서 그런 거죠. 하나님을 떠난 사람의 특징이 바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면, 하나님과 멀어지면 점점 더 사람을 찾게 되고 사람을 의지하게 되고 사람이 가진 그 어떤 힘을 신뢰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그것만큼 위태로운 것은 없어요. 성경은 그것을 저주라 그러거든요. 재앙이라 그러거든요. 사람의 힘은 순식간에 사라질 수 있습니다. 화무십일홍이라 그러지 않았나요? 꽃은요, 10일 동안 붉게 있기가 어렵다 그래요. 붉었다가 떨어지는 거죠. 권력이 그렇다고요? 순식간에 메말라 버릴 사람의 힘 의지하지 말고 우리 더 주님 의지하면서 살아보시죠. 오늘도 주를 위하여 화이팅!